안녕하세요. 웨더뉴스 영지입니다. 주말인 오늘 날은 맑지만 어제보다 더 무덥겠습니다. 서울 한낮 기온이 35도, 대구는 38도까지 오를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대부분 지역의 낮 최고 기온이 35도 이상 올라 폭염경보가 내려진 상태인데요. 또 자외선도 매우 강하겠고 미세먼지와 오존 역시 다소 말썽을 부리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제주도는 가끔 구름 많다가 밤에 차츰 흐려지겠습니다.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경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일부 해안과 산지를 제외한 대부분 지역의 낮 최고 기온이 35도 이상 오르며 평년보다 4도에서 7도가량 높은 수준을 보이겠는데요. 특히 밤에도 열대야가 이어져 밤낮으로 무더위가 계속되겠으니 온열질환 예방에 힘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강한 햇살 아래 자외선 지수와 불쾌지수 또한 매우 높은 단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존 농도도 좋지 못하겠으니 주말을 맞아 외출하실 때에는 이 점을 유의해 주셔야겠고요. 또 내륙 곳곳의 대기 정체로 인해 미세먼지 농도도 나쁨 수준을 보이는 곳이 있겠습니다. 호흡기 청결 관리에도 각별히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전해상에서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북상하는 태풍의 간접 영향으로 제주 해상의 물결이 최고 7m까지 거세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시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셔야겠고요. 그 밖에 전해상에서는 0.5에서 2.5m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대체로 맑은 가운데 폭염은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밤사이에도 열대야가 나타나는 만큼 계속해서 건강관리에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폭염이 장기간 지속되면서 각종 피해가 우려되는 만큼 건강관리와 함께 각종 농수축산물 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영지였습니다.